빗물 같은 그리움. 시낭송 조한직. 가슴을 타고 흐르는 촉촉한 무성의 흐느낌은 발자국 지워져간 빗속의 그리움이다. 먼 산을 바라보는 빗속 잡을 수 없는 하얀 거리만큼 아득히 멀리 흘러간 세월이 송골송골 시간 위에 맺혀서 구른다. 빗물처럼 그리움이 어깨 위로 하얗게 쏟아져 내리면 어깨는 무게에 흔들린다. 하나 둘 인연은 떠나고 쌓여가는 공허 위에 빗물처럼 추억으로 젖어드는 그리움. 어둠에서도 하얀 빛으로 별처럼 반짝이며 나를 감돌아 꿈처럼 살포시 내려앉는 그리움. 아, 꿈이런가. 나로는 너를 잡을 수가 없어라.